안녕하세요. 오늘은 숙주나물을 준비했어요. 숙주나물을 맛있게 무쳐보겠습니다. 명절에 빠지지 않고 콩나물, 숙주나물 여러가지 나물을 해먹죠. 숙주나물은 오백 그램이 넘습니다. 오백오십 그램 정도 준비했고요. 깨끗한 물에 세 번 정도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. 제가 지난번에 콩나물도 간편하게 삶아서 했는데요. 어, 물을 많이 부을 필요 없고요. 시간 걸리니까 어, 맞는 냄비를 준비하셔서 그냥 부어주세요. 물을 많이 부을 필요 없고 백 밀리리터만 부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닫아서 한 김 푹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김 푹 끓어올르면 불을 꺼주세요. 한 김만 푹 익혀서 끓어올르면 이렇게 다 익어서 아삭아삭 할 정도로, 너무 끓여버리면 물컹거려서 안 됩니다. 이렇게 한 김만 푹 올려주시면 다 익어요. 이렇게 건지셔서 넓은 체에 이렇게 좀 식혀주세요. 그리고 나서 무쳐야지 아삭아삭하니 맛있죠. 이렇게 한 김 식혀놓은 숙주나물은 수분이 거의 빠졌어요. 수분이 쑥 빠졌는데 혹시 수분이 있을지 모르니까 살짝만 해보세요. 수분이 없죠? 이렇게 수분을 빼주신 다음에 무쳐주시면, 무쳐놓고 나서 국물이 흥건하게 고이지 않고, 음, 맛있게 드실 수 있죠. 이렇게 국물을 빼지 않고 식히지 않고 바로 건져서 해버리면, 어, 국물이 묻혀놨을 때 흥건히 고이죠. 그러니까 한번 식혀줄 겸 수분도 물기를 쭉 빼줄 겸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참깨 한 숟가락은 여기 넣고 좀 갈아주세요. 적당히 바로 좀 갈아서 드시는 게 고소하고 맛있어요. 이렇게 적당히 좀 갈아주시고요. 여기에 국간장, 국간장이 딱 한 숟가락 정도만 들어갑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나물이 좀 거무튀튀하니 시커멓게 돼요. 그래서 나머지 간은 이 구운 소금이나 뭐 맛소금이나 꽃소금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작은 티스푼입니다. 작은 숟갈로 반 작은 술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마늘을 넣을 거예요. 제사 음식에 들어가신 분들은 마늘하고 파 이런 건 빼주시면 되고요. 저거는 일반적으로 저희는 지금 그냥 먹을 거라서 마늘을 넣고 합니다. 음, 제사 지내실 분들은 빼주시고 하세요. 숙주나물에는 대파보다도 쪽파나 부추나 이런 거 있으면 이렇게 조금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깨소금 갈아 놓은 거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 두 큰술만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고소하죠? 고소하고 간단하면서 맛있어요. 아삭아삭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. 놔둬도 물기가 은근히 생기지 않고 무치면서 바로 간을 보세요. 네, 간을 보시고 싱거우면 소금을 좀 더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음, 싱겁지 않고 음, 딱 맛있어요. 간을 할 때 모든 음식은 본인이 입에 맞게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. 숙주나물을 맛있게 무쳐보았습니다. 어, 추석 명절에 이렇게 맛있게 무쳐서 드세요. 항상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